아, 요런 거는 또 동영상은 또 찍어줘야 돼. 예, 독특하잖아, 감자탕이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아,
지금까지 감자탕 시킨 것 중에, 어?
틀을 시간이 안 됩니다.
요렇게 나온 감자탕은 처음 봤네. 그렇지 않아?
어?
요렇게 나온 감자탕은 처음 본 거 아니야?
이거 없나?
어, 어, 여기 감자탕은, 여기 이름이 뭐야? 무슨 집이야, 여기? 여기 고덕역 근처에 있는 감자탕인데요. 예, 좀 독특하게 나오고요. 여기에 소자, 소자 삼만 원짜리 감자탕입니다. 예, 오늘 저녁 퇴근하고, 예, 그냥, 어, 저녁 식사 겸, 예, 반주 한 잔 하러 왔습니다. 아, 여기 좀, 아, 이른 저녁 시간인데, 예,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예, 예, 맛집인가 봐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
형, 금요일날 이렇게 딱 퇴근하고, 어?
하고.
요건 아니겠어?
자, 뭐, 뭐, 그렇지.
이런 게 비즈니스맨들이지.
먹어보겠습니다. 비즈니스맨. 좋아요. 우리는 비즈니스가 끝나고 지금 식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음, 양념도 맛있네.
어?
양념장이 맛있네.
정민이 형 또 기분 좋아가지고 또 오늘 또, 씨.
여기 양념장이 맛있어요, 지금. 고기도 맛있고.
아, 맛있.